누구나 추억이 담겨 버리지 못하고 갖고 있는 물건이 하나 정도는 있을 거예요. 그녀를 잊지 못해 말없이 인형만 눌러보든
코코야, 밥 먹었어? 코코야, 밥 먹.
뭐야? 배터리 다 됐나? 라고 생각하며 버릴 때가 됐다고 생각했지만 차마 버리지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녀를 잊지 못하는 마음 때문인지 어느샌가 제 손엔 건전지가 오, 뭐야? 그래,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듣는 거야 라고 생각하며 건전지를 끼려는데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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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붙었어 불. 오, 오. 그녀가 잊혀집니다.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라고 생각하신다면 사실 구 볼트 건전지로 불을 붙이는 실험을 보여주고 싶어한 빌드업이었습니다. 이렇게 불을 붙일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솜같이 생긴 스틸울 덕분인데요. 스틸울은 철이 얇은 실처럼 되어 있는 수세미로 전기 저항이 낮아 전기가 굉장히 잘 통하고 솜 같은 구조로 산소와 닿아있는 면적이 넓기 때문에 불에 더 잘 붙으며 잘 타는 것입니다. 어때요? 참 신기하죠?